왼쪽으로 꺾으면 바로 트레킹 코스가 시작됩니다. 왼쪽으로 올라서면 시원하고 곧게 뻗은 철길 공원이 나오는데요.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 광운대역 일대에서부터 이곳을 지나 담터마을까지 이어지는 경춘선 숲길입니다. 옛 경춘선 구간의 폐철길을 아름다운 공원으로 조성한 곳인데요. 총 길이 5.4km로 구간마다 다양한 테마가 있는 명소로 지루할 틈이 없는 철길 공원입니다. 경춘선이 오가던 낭만 가득한 그 시절을 회상하면서 걸어볼 수 있는 트레킹 코스입니다.
왼쪽으로 올라서면 시원하고 곧게 뻗은 철길 공원이 나오는데요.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 광운대역 일대에서부터 이곳을 지나 담터마을까지 이어지는 경춘선 숲길입니다. 옛 경춘선 구간의 폐철길을 아름다운 공원으로 조성한 곳인데요. 총 길이 5.4km로 구간마다 그 시절을 회상하면서 걸어볼 수 있는 트레킹.